안녕하세요. 가족관계등록부 전문 법무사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취적을 하는 과정에서 이중 호적이 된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씨는 일사후퇴 때 피난을 오면서 아들만 데리고 내려왔습니다. 잠시만 피난 갔다가 곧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여 아내와 딸을 북에 남겨두고 아들만 데리고 남쪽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과 달리 전쟁은 길었고 결국 분단되어 38선 너머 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임시로 사용할 생각으로 호적을 만들고 그 호적에 북에 있는 아내와 딸 그리고 같이 피난 온 아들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아내도 딸을 데리고 피난 내려왔고 남쪽에서 아버지를 만나지 못한 딸은 스스로 호적을 만들었습니다. 훗날 가족들이 만날 수 있었지만 호주인 아버지를 중심으로 호적을 정리하지 않고 각자 호적을 만든 대로 그냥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딸이 이미 시집을 가서 남편 호적에 입적되었기 때문에 굳이 호적을 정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사망하자 상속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호주를 중심으로 하나의 호적이 만들어져야 하는데 아버지와 딸이 각자 호적을 만들어서 이중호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딸은 결혼하여 남편의 호적에 입적되고 자신이 취적한 호적은 무허가로 폐가되었지만 그렇다고 하여 이중등록부 문제가 해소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각 호적에 있는 사람이 동일인임을 소명하여 아버지가 취적한 호적을 중심으로 이중호적을 정리하였습니다. 아버지의 호적에 있는 딸과 취적한 딸이 동일인임을 소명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다양합니다. 물론 기본이 되는 것은 유전자 검사 시험 성적서입니다. 다행히 아버지가 병원에 계실 때 수술실에서 채취해둔 검체가 있어서 무사히 유전자 검사를 마칠 수 있었고, 특히 위 사례의 경우에는 양쪽 호적의 부모님과 형제들의 인적사항이 대부분 일치하였고 동일인임을 입증할 만한 보조자료가 아주 풍부하여 무난히 이중 가족관계 등록부 정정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